자네 부친은 내 연구팀 연구원이었어. 연구에 도움을 주고자 자네 모친을 설득해 태아 유전자 검사를 해주었네. 그런데 사이코패스 유전자가 나왔던 거지. 사실대로 말해줄 수밖에 없었어. 난 낙태를 권했고 그러겠다고 했어. 그래서 난 아이를 낳은 줄을 까마득히 몰랐어.
사이코패스는 자기밖에 모른다면서요. 내가 송수아에게 복수를 했다는 건 우리 가족에게 애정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가족에 대한 애정은 아니야. 감히 내 걸 건드려? 내 영역을 침범해? 그것에 대한 응징이야.
너 때문에 죄 없는 사람 죽였다고!
전과자 데이터베이스에 돌렸더니 바로 나왔어.
네 이모야.
엄마는 동생이 없어.
이 주민번호가 말소됐는데?
그날 내 살인을 목격하고 도망친 목격자. 어떻게든 찾아내 처리하기로 맘먹었어.
야, 정순경!
형사님! 하필 고 형사님 만나는 바람에 목격자 찾아내는데 실패했는데 고 형사님 잠바를 본 순간 그때 그 잠바가 생각났어.
맞아. 김준성 노트북을 내가 가져왔어. 난 살아있을 때 사진을 찍었고 이건 전부 죽은 후에 찍은 사진들이야. 성요한 집에 있던 사진이랑 같다. 그럼 내 살인을 지켜보고 내가 살해한 후에 시체를 찍었다? 경찰에 신고하지도 않고? 역시 맞아. 아니야. 성요한은 날 죽이려고 했어. 오지라면 왜 날 죽이려고 한 거지? 다른 오지들과 다르게. 송수호도 나를 살리려고 엄마를 죽였어. 근데 성요한은 왜 날 죽이려고 했을까?
그 아이부터 살려줘. 네 발밑에 있는 한국이.
분명 한국을 구하려고 했어. 오지라면 오히려 한국이 시체를 처리하고 내 살인을 덮었어야 맞는 건데. 뭐라고 한 거지? 뭐라고 했던 거야? 아, 확인해봐야겠어.
대체 이 건물 안에 누구랑 통화한 걸까? 성요한 친구 김준성이 과학기술부 직원이었던 거랑 상관 있는 건가? 그럼 김준성도 오제트 조직원이야?
없었어.
확실해요?
정순경, 내가 하는 일이 시신 샅샅이 살피는 거야. 그거 기억 못할까 내가? 없었어.
아, 혹시 성요한은 부검했나요?
아니, 그 어머니가 원치 않았어.
김준성은 아닌가? 그럼 성요한은...
정순경이?
응, 너랑 똑같은 걸 물어봤어. 김준성 몸에 혹시 알파벳 타투 같은 게 있었냐고.
이 자식이 도대체 뭘 알아보고 다니는 거야?
아, 그런 거 볼 시간이 어딨어요. 복부에 총상을 입고 실려왔는데 딴 데 볼 겨를이 없었죠.
저 혹시 성요한 몸을 봤을 만한 친한 동료 의사 있을까요?
아, 그런 친구 없어요. 워낙 성격도 차갑고 누구한테든 벽을 치는 성격이라.
하, 어디 가서 확인하냐 이거.
수술 영상 없는데.
없다고요? 아니, 세계 최초 뇌이식 수술인데 기록으로라도 촬영 안 했을 리가 없잖아요.
한서준이 철저하게 비밀 유지를 요구했어. 촬영은커녕 자기 외에는 아무도 수술실에 못 들어오게 했어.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않겠다는 거지. 사형수가 죽어 싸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니면서. 그런 의술은 서로 공유해야 하는 건데 정말 안타까워. 그리고 설사 수술 장면이 촬영됐다 치더라도 뇌수술이야. 몸 다른 부위는 촬영되지 않네.
알겠습니다.
잠깐, 두통은 좀 가라앉았어? 약을 좀 처방해 줄 테니까 약국 가서 받아가게. 미친 새끼, 미친 새끼야. 이걸 해내다니. 아깝다. 사람만 안 죽였어도 지금쯤 전 세계적으로. 하기야, 사람을 죽였으니 뇌이식을 성공시킨 건가? 아이러니하군.
죽으려고 애쓰지 마. 어차피 넌 얼마 안 남았어. 너도 죽게 될 거야.
여보세요?
정신 좀 차려. 이거 잊어버리면 큰일 나.
아, 거기 있었군요. 제가 정신이 없어서. 네? 여보세요? 아, 제가 오늘은 일이 좀 있어서 내일 찾으러 갈게요.
정발현이 그동안 대포폰을 사용했던 모양입니다.
신호 잡힌 곳 찾아. 누구랑 접촉하는지 확인해.
지금 출근합니다. 무진청으로 출근했습니다. 은신처 위치도 확인됐습니다.
쥐젖에 온 걸 환영한다, 이 쥐새끼들아. 여보세요? 형사님 잘 안 들려요. 여보세요? 왜 안 들리지? 내 전화기가 복제됐어.
난 낙태를 권했고 그러겠다고 했어. 그래서 난 아이를 낳은 줄 까마득히 몰랐어.
엄마가 날 낳은 걸 이미 알고 있었어. 당신은 내 유전자를 검사했고 오즈는 내가 사페 유전자라는 걸 알고 어릴 때부터 날 따라다닌 거라면 당신 그놈들과 한패였다는 거지. 그럼 지금 죽은 듯이 숨어 지내는 이유가 무슨 이유인지 확인해봐야겠어. 오즈가 당신을 찾는다면 기꺼이 미끼로 사용하지. 쥐새끼를 잡는 방법. 구미가 당기는 먹잇감을 덫에 놓는다. 아, 거기 있었군요. 제가 정신이 없어서. 아, 오늘은 제가 일이 있어서.
말해. 니들 정체가 뭐야? 니들 나 알지? 내가 어떤 괴물 새끼인지 잘 알 거야. 말 안 하면 지금 이 새끼 모가지 따고 머리통 연 다음에 뇌를 잘근잘근 씹어먹을 테니까. 자, 하나, 둘, 셋.
어이! 이대로 오봉이가 끌려가 시체로 발견될지 무사히 목적지에 내려줄지 네가 선택해.
괜찮겠지? 이게 어디 갔지? 거기다 뒀어. 어떻게 됐어?
놓쳤어요. 왜요?
어? 사진을 두고 온 것 같아.
사진이요? 무슨 사진이요?
내 동생 제니퍼. 그게 발견되면
제가 찾아올게요. 제가 가지고 올게요. 일단 여기 계세요. 확실해. 그놈들한테 쫓기고 있어. 놈들은 박사 가족까지 다 알고 있는 거야.
데니얼 박사?
요한아, 나 준성이.
성요한 폰이야? 데니얼이랑 성요한이 수시로 통화를 했어?
네가 알아봐달라고 했던 일 말이야. 나 완전 쫄려. 아무래도 잘못 들은 것 같아. 오지라는 조직인데 암튼 보고 얘기하자.
뭐야. 그럼 성요한, 김준성 둘 다 오제트가 아니란 말인데. 이게 왜 여기? 그럼 그때... 여기 잠깐만 앉아있어. 그날 내 다이어리가 없어진 걸 알았어.
시월 십칠일 맑음. 토끼배를 갈랐다. 살이 찐 건지 새끼를 뱄는지 궁금했다. 전교 일 등을 놓쳤다.
위 학생은 어, 수학 경시대회에서 탁월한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그 착한 척하는 재수없는 전학생 때문이다. 이상하다. 그 아이. 모두 나를 피하는데 그 아이는 다르다. 그래서 더 재수없다. 그런데 나 그 아이가 되고 싶다. 그 아이처럼 되고 싶어.
재수없는 전학생. 전교 일 등하면 뭐해. 누가 지 따라다니는지도 모르는 멍청한.
맞아. 그 아이를 누가 따라다녔어. 미행, 감시. 설마.
어. 기지국이 용자동으로 뜬다고? 알았어. 맞네. 어제 새벽에 나한테 전화하려다가 죽임을 당한 거야.
어, 얘인 것 같네요. 어. 예. 한번 보세요.
감사합니다. 성요한? 그때 내 손을 치료해준 그 아이가 성요한이었어.
그럼 그거 어렸을 땐 공부도 잘하고 그러더니 에휴, 어쩌다가 참 사랑서 모를 일이에요.
여기 강박, 이게 뭘까요?
글쎄요. 웬만해서는 이렇게 안 쓰는데.
혹시 이때 성요한 담임 선생님 아직 이 학교에 계신가요?
뭐야? 정승현만 쫓아다닌 거야? 여기 봉이 다리 근처인데? 뭐야 이게?
누구?
아, 저 예전에 성요한 학생 담임 선생님 맞으시죠?
바빠요. 과학반 애들 경진대 준비하느라 바쁘다고요.
실례합니다. 경찰입니다. 저 뭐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여기 강박이라고 쓰셨던데 혹시 기억나세요?
음, 아, 이거 요한이가 누가 자꾸 자기를 따라다니는 것 같다고 계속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심리치료도 받고 그랬는데.
성요한도 나처럼 어릴 때 누가 따라다닌 거야.
애들 올 시간이네요. 그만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저, 저 쥐들은 뭐죠?
아, 과학반 애들 경진대회 출전할 때 쓸 실험지인데 그 탄수화물하고 단백질을 나눠 먹여서.
잠깐만요. 뭐, 뭐라고요?
정바름, 네가 왜 강덕수, 이재식, 김병태 살해 현장에 다 있어? 정바름, 너야?
뭐라고요?
실험쥐라고요.
실험쥐요. 실험쥐. 우리 실험쥐요. 우리가 실험쥐.